반갑습니다, 여러분. 음큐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수업 님이 오시는지에 이어서 교과서에 많이 실려있고 또 수행평가로 종종 보는 곡인 슈베르트의 월계꽃을 가져왔답니다. 슈베르트에 대해 궁금하다면 음플릭스의 다른 영상을 보세요. 월계꽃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원래 제목은 Heidenroslein이라고 해서 들에 핀 장미라는 뜻으로 들장미로도 번역할 수 있답니다. 일단 어떤 노래인지 한번 보고 올까요?
방긋 웃는 월계꽃 한 송이 피었네. 향기로운 월계꽃 힘껏 품에 안고서 너의 고운 얼굴을 어루만져 주었다. 사랑스런 월계꽃.
오, 굉장히 밝고 또 경쾌한 노래 같다, 그쵸? 가사를 같이 한번 봅시다. 방긋 웃는 월계꽃 한 송이 피었네. 향기로운 월계꽃 힘껏 품에 안고서 너의 고운 얼굴을 어루만져 주었다. 사랑스런 월계꽃. 가사 역시 멜로디처럼 예쁘고 사랑스럽고 또 경쾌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교과서에는 가사에 대해 뭐라 하냐면 꽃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표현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조금 이상한 것 못 느꼈나요? 이게 진짜 꽃에 대한 사랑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분명히 월계꽃은 들장미인데 그러면 가시가 있을 게 분명한데 힘껏 품에 안고, 오케이, 가시에 찔리는 걸 좋아하는 그런 따끔따끔 인간일 수도 있으니까 오키오키. 근데 힘껏 품에 안으면 꽃이 다 망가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꽃의 얼굴을 어루만지고 취향, 뭐 조금 이상한 사랑이긴 합니다만 오키오키. 일그러진 사랑도 뭐 사랑이니까요. 사실 조금 이상한 이유가 이 노래를 번역할 때 원래 가사랑 좀 다르게 번역을 해서 그래요. 원래는 더 이상하답니다. <laughs> 이상한 건 쌤이랑 같이 보시죠. 원래 가사는 총 3절로 되어 있는데 1절은 한 소년이 들에 핀 빨간 장미를 발견하고 보러 갑니다. 2절에서 그 소년이 장미에게 말하죠. 야, 너를 꺾어버릴 테야. 그럼 장미가 답합니다. 하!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널 찔러버릴 거야. 3절에서는 장미의 도발에 빡친 소년이 결국 들장미를 꺾어버립니다. 장미의 저항은 무의미했죠. 장미가 고통을 느끼며 꺾일 때 소녀는 신나서 장미 장미 빨간 장미 들에 피었던 빨간 장미라면서 흥얼거리죠. 어때요? 가사의 원 의미가 한국어로 아름답게 번역된 것과는 결이 조금 다르죠? 약간 호러물? 이 가사는 슈베르트가 아니라 괴테라는 독일의 대단한 문학가의 시인데 동일한 시로 베르너라는 작곡가도 들장미라는 가곡을 지었어요. 이 곡도 교과서에 많이 실려 있는데 슈베르트의 경쾌한 분위기는 아닙니다. 번역된 한국어 가사 역시 좀 더 원래의 독일어 가사 의미와 비슷하게 번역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비교해보는 재미가 있겠죠? 이 곡도 음플릭스에서 수업으로 올리겠습니다. 아마 이현도 선생님이 해주실 거예요. 무튼 다시 슈베르트의 월계꽃으로 돌아와서 어쨌든 이 곡은 이렇게 번역이 되어 버렸고 또 대부분이 중학교 교과서에 많이 실려 있다 보니까 수행평가도 어려운 독일어가 아니라 거의 한국어로 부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K-패치가 된 K 월계꽃을 봅시다. K 월계꽃은 가사와 멜로디가 워낙 밝고 경쾌하기 때문에 항상 웃는 얼굴로 불러줘야 됩니다. 웃는 얼굴로 부르면 좋은 이유. 첫 번째, 소리가 밝아진다. 두 번째, 입안 공간이 자연스럽게 확보된다. 세 번째, 음악을 즐기는 척함으로써 수행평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다. 계속 틀리는데 웃으면 건방지다고 점수 깎일 수도 있음. 아까 앞에서 쌤이 웃상으로 불렀는데 울상으로 불러볼게요. 방긋 웃는 월계꽃 한 송이 피었네. 월계꽃이 죽기 직전에 웃는 그런 소리가 나죠. 사실 입안 공간도 확보가 안 되니까 음정도 막 난리예요. 그죠? 그러니까 웃으면서 입안 공간을 충분히 확보한 상태, 연구개가 들린 상태로 노래를 부릅시다. 연구개 드는 법을 모르겠다 하는 학생은 이 영상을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악보를 같이 보면서 어려운 부분을 해결해 볼 건데요. 멜로디 자체는 여러분이 익히기 어려운 멜로디가 없는데 여러분이 주의해야 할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시작하자마자 나오네요. 방긋 웃는 월계꽃, 방긋 웃는 월계꽃, 월계꽃 하면서 음이 내려오죠. 등산도 내려올 때 조심하지 않으면 무릎이 다 나가는 것처럼 노래도 내려올 때 조심하지 않으면 음정 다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음을 내려오면서 음정이 다 떨어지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게 되죠. 여기에서 음정을 잘 잡으려면은 뒷발음에 신경을 쓰면 됩니다. 보세요. 월계꽃 발음을 쪼개면 월개의 꽃이 되죠. 그럼 여기서 뒷 발음은 얼, 에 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신경을 쓰고 호흡을 좀 더 받치면 월계꽃이 되면서 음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바로 또 나오네요. 한 송이 피었네. 음정 점프가 좀 있죠. 쌤이 항상 말하죠. 큰 점프를 잘못하면 음정이 흔들린다. 흔들리면 뭐다? 점수가 깎인다. 그럴 때는 앞에 도움 닫기 음을 조지면 된다.
아우, 아프겠다 야. 내 앞에는 있는 게 뭐죠? 엇이었죠. 엇음을 낼 때 음을 생각하고 음을 낼 공간을 충분히 주는 거죠.
내, 내
이렇게요.
한 송이 피었네.
참 쉽죠? 안 되는 건 연습 부족이다. 연습하세요. 그 다음 넘어갑시다. 향기로운 월계꽃은 얼핏 악보만 보면 앞부분 방긋 웃는 월계꽃이랑 똑같아 보이지만 똑같이 반복하면 재미없으니까 반음 차이를 주면서 화성을 다르게 하고 색다른 느낌을 주게 했죠. 그래서 T 내줘야 됩니다. 반음 차이를 정확하게 내주는 게 중요하죠. 앞에 월계꽃과 소리 내는 방법은 똑같지만 뭐가 다른지 비교해서 들어보죠. 먼저 앞에 월계꽃,
방긋 웃는 월계꽃, 향기로운 월계꽃,
뒤에 월계꽃. 음정이 앞에는 반음, 뒤에는 온음 이런 거 말하면 여러분 싫어하니까 비교한 걸 자꾸 듣고 해보면서 익히도록 해보세요. 다음 힘껏 품에 안고서 위에는 크레셴도와 또 데크레셴도가 붙어 있는데 이건 악보대로 부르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힘껏 품에 할 때 품음에 점이 붙어 있죠. 그래서 박자가 힘껏 품에가 아니라 힘껏 품에가 되는데 품을 품 이렇게 길게 빼면서 호흡을 잘 받쳐주면 저절로 크레셴도가 됩니다.
힘껏 품에
힘을 줬으니 이제 빼줘야겠죠. 안고서에서 힘을 풀어주면 저절로 데크레셴도가 됩니다. 말은 쉽죠?
힘껏 품에 안고서
넘어갑니다. 너의 고운 얼굴을, 여기가 이제 최고로 고조되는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셈여림 표시는 포르테니까 크게 냅니다. 호흡을 잘 받쳐야 잘 나겠죠. 특히 얼굴을 부분이 중요한데요. 얼음 역시 점프가 많이 된 음이에요.
너의 고운 얼굴을.
그러면 뭐다? 앞에 있는 운을 조져야 된다. 특히 운 발음은 우에서 니은으로 발음을 닫아버리기 때문에 입안 공간이 운 하면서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을 니은으로 닫더라도 얼이 갈 공간을 유지해야 얼 음정을 안 흔들리고 제대로 낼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너의 고운 얼굴을
널굴을 이렇게 발음하는 꼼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에서 공간 확보는 해야 되는 건 똑같습니다. 또 얼부터 RIT 점점 느리게라는 뜻이죠. 리타르단도가 되어 있고 을 음에는 와이파이가 또 약하게 잡히죠. 페르마타로 길게 끌어줍니다. 결국 리타르단도, 페르마타 이런 것들이 얼굴이라는 그 가사를 강조하는 장치인 거죠. 그러니까 앞에 말했던 거를 다 떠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쁜 얼굴, 잘생긴 얼굴을 떠올리면서 부르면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 속에 내재된 음악성을 믿어보세요.
수지의 고운 얼굴을 박보검의 얼굴을.
뭐 저절로 되잖아. 감탄이 나오는 얼굴들이잖아요. 그죠? 소리를 내면서 여러분들이 여운을 느낍니다. 그 여운을 이어서 나갑니다. 어루만져 주었다.
어루만져 주었다.
이 부분은 음정 점프 부분이 없어서 큰 무리가 없겠지만 주었다 부분에서 마찬가지로 쌍시옷으로 닫히기 때문에 역시나 공간 확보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얼굴을 어루만진다고 생각하면 역시 저절로 될 거예요. 상상은 자유니까 감정이입을 잘 해보세요.
어루만져 주었다.
근데 이상한 표정 지으면 안 됩니다. 나 같으면 감점합니다. 표정 이상의 감점. 자, 아무튼 어루만져 주었다에서도 와이파이가 약하니까 다를 길게 끌어줍니다. 마지막 사랑스런 월계꽃에는 음표 머리 위에 이렇게 점들이 붙어 있어요. 스타카토죠. 통통 튀면서 그 예쁜 얼굴에 사랑스러움을 강조하면 됩니다.
사랑스런 월계꽃.
하면 반주가 따라라란 따란 딴 따란 딴 따라란 하면서 나오는데 그거를 끝까지 듣는 척, 음악을 느끼는 척 하면 쌤이 오, 음악을 좀 아는 녀석인가? 하지만 점수 변화는 없지. 노래는 끝났기 때문이죠, 여러분. 인생은 실전입니다. 기회는 한 번이에요. 아무튼 이 곡은 반주부터 굉장히 경쾌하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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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반주의 느낌에 맞게 웃으면서 경쾌하게 불러주는 게 K 월계꽃 곡의 느낌도 살리고 입안 공간도 잘 확보하면서 좋으니까 꼭 잘 웃으면서 소년의 들장미에 대한 일그러진 사랑을 잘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한 표정과 웃음은 짓지 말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